은혜와 평강, grace and peace, 이 두 가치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된 핵심 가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서신서 열세 개, 뭐 히브리서까지 열네 개의 모든 복음의 편지를 교회들에게, 뭐 로마서는 로마 교회, 데살로니가 데살라, 고린도 고린도 모든 교회에 보낼 때에 거의 첫머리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도된 나 바울은 자기를 먼저 소개한 다음에는 반드시 은혜와 평강을 그 교회들에게 끼치고 문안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은혜, 그레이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어, 우리들의 삶을 지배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떤 희생과 어떤 섬김도 아마 부족한 우리 힘 잠시 우리가 섬기는 일로 중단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큰 그 은혜를 맛본 자들은 넉넉히 예배하고 넉넉히 복음 전하는 그러한 사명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또 평화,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그 피스, 세상에서 주는 잠깐의 기쁨이 아니라 영영한 기쁨, 희락. 그것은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에도 굴하지 않는 하나님이 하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 모든 성, 상당교회 성도님들은 주의 예배 공동체에서 이제 선교 공동체로 하나님의 이 복음을 위해서 섬기는 그런 공동체인데, 그렇게 온 지금 저희 교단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에 소문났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 소문난 교회가 하나님의 이 귀한 가치로 영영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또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그러한 예배 공동체 또 선교 공동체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먼저 바로 서지 않으면 남을 넉넉히 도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는데 남을 어찌 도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사명의 자리는 우리가 먼저 복음의 그 은혜를 누리는 그곳에서부터 어, 시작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지 않고 선교할 수 있을까요? 어떤 섬김에 있어서 가장 핵심되는 것은 복음의 섬김입니다. 그것을 선교라고 말하죠. 국내에서는 우리가 전도하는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기도했고, 또 우리 한국교회는 정말 특별한 그런 교회의 세계교회사를 깜짝 놀라게 하는 이력을 갖고 있는데요. 힘이 있기도 전에, 다시 말해서 교회가, 한국교회가 어, 새 교회의 모습을 갖추기도 전에 선교했던 교회의 이력을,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선교사님, 우리 한국 선교사님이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어, 다른 곳에 보낸 첫 번째 선교사님으로 누구를 기억하세요? 이기풍 선교사님 기억하시죠? 천구백일 년에 평양신학교가 세워지고 목사님들이 처음으로 칠 년 만에 졸업을 했어요. 그 일곱 명의 목회자 중에서 한 명을 그분들이 우리가 선교사로 보내자. 그 당시에 제주도는 우리 지금은 국내에 있지만은 선교적 가치가 있는 먼 풍랑이 일어서 해외 같은 그런 곳이었어요. 목숨을 걸고 파도를 건너가야 되는 그런 선교지였어요. 문화가 다르고 풍습도 다르고 예수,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땅이었어요. 그곳에 한 분을 보내는데 우수한 우리 이기풍 목사님을 선교사로 보냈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교단이 음, 교회들이 여럿이 생기면서 여섯 개 아, 노회가 생기고 이제 그 동노회 하나밖에 없었을 때 시작되었던 우리 교단이 천구백십이 년에 첫 번째 총회를 하게 됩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그때는 총회장 역할을 해주셨어요. 선교사님들이 반이 있고 목회자 우리 한국에 이제 목사님 안수받은 분들, 장로님들이 이제 반 정도 있을 때에 우리 교단 교회가요, 처음으로 총회로 모여서 한 가지 특별한 결의를 했어요. 그 결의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공맹의 도로 중국의 은혜를 입었으니 복음으로 빚을 갚자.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결의를 했어요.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에 결의한 그대로 천구백십삼 년에 타문화권 제일 호 선교사님 세 가정을, 아주 탁월하고 우수한 목사님 세 가정, 박태로 장신대 전 총장님인 박창환 어, 총장님 목사님의 그 패밀리 선조 선친이 되신 선선친이 되시는 그, 그분인데, 박태로, 사병순, 김영훈 이 세 목사님, 김영훈 목사님은 한시로 필담으로 가자마자 중국 사람들과 어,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아주 인텔리였어요. 옛날에 우리 한국의 그 예, 우리 저 조상들이 한자 잘 썼잖아요. 사용 잘했잖아요. 많이 공부한 그런 목사님들을 그곳에 이제 선교사로 보냈습니다. 여러분, 제가 몇 년도라고 말씀드렸어요? 천구백십삼 년. 천구백십삼 년은요, 어떤 때예요, 여러분?
천구백십 년이 경술국치 한일합방, 일본의 나라를 뺏긴 일본의 통치를 받고 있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나라도 없어요. 주권도 없어요. 그런 한국 교회가 어떤 재정이 있고 어떤 넉넉함이 있어서 선교사를 중국에, 그 당시 중국은요, 지금 중국과도 또 느낌이 다릅니다. 천하지중이라고 하는 것이 중국, 중국의 국호예요. 마치 우리 뭐 한국은 조선의 뭐 모닝캄, 조용한 나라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다면 천하지중, 모든 세계의 자기들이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자부심이 강한 그런 중국 사람들에게 복음의, 복음으로 빚을 갚겠다라고 하고 선교사를 세 가정을 보냈습니다. 세 가정을 보낼 때에 지금 같으면은 아마 그 북경이나 이런 데 중심에다가 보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형편 사정으로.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 우리 교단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의 선교는 여기부터가 남다른 점이 있었어요. 지금 온 세계가 우리 교단 선교를, 우리 국내에 있는 여러 교파들이 합동 측, 뭐 기성, 우리 교단의 이 첫 번째, 아, 물론 합동은 처음에 시작은 같죠. 기성과 뭐 성결교, 감리교 모든 교단들이 장로교의 첫 번째 이 스타트했던 그 선교를 주목하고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동반자 선교, 에큐메니칼 선교예요. 그게 뭐냐 하면요, 선교사를 우리 마음대로 가고 싶은 대로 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쪽 지역에 있는 그 교회에 찾아가서 어디에 선교사가 필요합니까? 어디에 교회가 없습니까? 어디에 우리가 목회자를 도울 사람이 필요합니까? 어디에 성경을 가르칠 일꾼이 필요합니까? 등을 물어보면서 현지에 필요한 일꾼을 현지인들이 원하는 장소에 꼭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선-, 사역자를 꼭 필요한 사역을 위해서 보내는 이 원칙을 가지고 시작했어요. 그 결과 저희 교단은 지금 그 이후로 구십이 개국 팔백팔 가정 천오백사십오 명의 선교사님을 지금 파송하는 그런 선교하는 교단이 되었는데요. 이 원칙이 철저하게 백십 년 이상 지켜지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이 도움이 필요한 곳에 간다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오지, 교회가 없는 지역, 척박한 지역들로 우리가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현지의 교회들이요, 지금은 이제 미전도 종족이라 그래서 복음을 듣지 못한 종족, 그게 이제 확대 개념이 돼서 복음은 거의 다 들었다 그렇게 얘기해서 어, 자력으로 자기 스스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종족들을 또 미전도 종족으로 두 부류로 또 나눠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스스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지역은 누군가 가서 도와줘야 되겠지요. 그것이 선교사의 몫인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가 그 지역에 가서 그 사람들과 그 교회와 이야기할 때에 아무리 현지 교회가 작고 연약하다고 할지라도 이단만 아니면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지금 체코의 유광현 선교사님 또 정원실 선교사님 계시는 이 체코 복음교단도 우리 동역교단이고, 제가 이십 년 사역했던 태국의 씨씨티, Church of Christ in Thailand, 태국 복음교단도 우리 형제교단이고 함께 협력하는 교단이고, 이런 식으로 일본, 대만 모든 지역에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그런 교단과의 엠오유 관계를 맺고 맺고 사역하는 것이 동반자 선교 또는 에큐메니칼 선교입니다. 선교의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선교를 구별을 할 때에 첫 번째 초기는요, 영국과 미국과 이 서방 세계들이 Christendom, 어, 힘을 가지고 선진국의 그 능력을 가지고 선교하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 첫 번째 일기 천구백칠십 년대 이전 천, 아, 천팔백 년대의 그, 어, 선교 시대를 일컬어서 해안선 선교 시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윌리엄 캐리라고 하는 대표적인 선교사님을 우리가, 어, 일컫습니다. 이 일기의 선교 시대를 지나면, 제가 피피티로도 이렇게 준비했는데 한번 보여주시죠. 이기의 선교 시대는 중국과 같은 내지에 들어가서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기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내지 선교 시대, 중국 선교의 아버지 허드슨 테일러 같은 사람으로 대표되는 그런 시기가 두 번째 이기 한국교회의, 아니 세계 선교의 기, 두 번째 해당되는 그런 선교 시대입니다. 또 이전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ten forty window, 십사십 창 그런 얘기를 해서 미전도 종족이 어디에 제일 많이 몰려 살고 있나를 보면서 아시아에 집중되어 있는 많은 그런 불교 국가를 또 회교 국가를 포함한 이 나라들이 복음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가 미전도 종족, 스스로 자국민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 사람들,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했던 것이 얼마 전까지 진행되었던 선교 운동의 삼 기에 해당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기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우리만 하더라도 어, 천구백십칠 년 인구 절벽, 대한민국의 그, 어, 네 카테고리의 해외 그 결혼 이주민 여성, 국제 유학생, 국, 어, 외국인 노동자, 난민까지 포함해서 많은 이백오십만 명에 해당되는 많은 그런 사람들이 지금 우리 국내에 들어와서 살고 있습니다. 한때 코로나 이전에는, 어, 돌아가지 않은 그런 불법 치-, 체류자까지 포함하면 거의 삼백만에 이르는 사람들이 우리 국내에 있었지요. 전에는 우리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이 우리 안에, 한국 국내 안에 들어와서 우리 이웃이 된 것입니다. 이제 복음을 전할 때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도 여전히 선교의 영역의 핵심적인 주요한 영역이지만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도 외면하고 나가는 것은 맞지 않는다. 그래서 저희 교단 총회는 세계선교부 이름도 해외 다문화 선교처라고 정하고 다문화인들, 우리 주변에 이웃이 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이제 전략적으로, 정책적으로, 신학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저희 교단 총회에 맡겼습니다. 제가 지금 네 번째 사기의 선교 형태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인데, 이것은 From everywhere to everywhere, 모든 곳에서 모든 곳으로 가는 선교 시대가 지금 우리가 해당되는 이 사기의 선교 시대입니다. 이제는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잃어버린 그 모든 곳에, 이게 유비쿼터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가전제품에서 많이 쓰던 말이죠. 집에서도 뭐 티비, 냉장고 이런 것들 조절할 수 있고, 집 안에서도 어, 자동차 시동을 켤 수 있고 한 그런 첨단 장치를 말하는데, 어디서나 접촉할 수 있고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그 복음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자라고 하는 것이 유비쿼터스 또는 다문화 선교 또는 동반자 선교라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로 불리고 있는 지금 선교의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하는 이 선교의 이 다양한 그러한 모습의 많은 일들이 주어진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 나아가서 선교사로 살 수는 없지만, 그렇죠? 다 선교사님들, 우리가 다 뭐 체코에도 가고 태국도 가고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가기도 하지만 또 보내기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어떤 사람들만 사명을 주셔서 그 사람에게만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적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사, 제목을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사명이다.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선교는 선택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이에요. 우리는 예배만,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서 세상의 삶을 사는 그러한 자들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아니에요. 교회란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적 공동체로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공동체는 우리 신앙의 첫 번째 우리의 신앙의 고백의 자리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것에서 벗어나 교육도 받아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두 번째 단계를 거쳐서 이제 성도 안에서 하나, 하나 되는 연합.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 시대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나는 이것도 중요하지만 성도 간의 이 교제, 코이노니아, 교회의 중요한 핵심적인 사, 네 가지 본질 중에 하나예요. 모여야 돼요. 대면 예배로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함께 우리가 지어져가는 공동체로서, 함께 세워져가는 공동체로서 주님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서는 안 돼요. 네 번째 섬김이 있는데 제 그래프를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번째는요, 섬김이에요. 우리는 연약한 자를 섬기도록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 다음 단계에 이제 그림이 있는데요. 예배하고 교육하고 교제하고 선교하고, 옛 그, 어, 신앙 용어로는 케리그마, 예배, 디다케, 교육, 코이노니아, 교제, 디아코니아, 섬김 또는 선교. 제가 번역을 했어요. 섬김을 선교로 더 쉽게. 본질적인 선교, 섬김의 마지막은 선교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패러다임이 상당 교회의 이 선교적 교회라고 하는 것이 본질적으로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가? 선교적 교회란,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선교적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가 아니에요.
선교도 하는 교회가 아니에요. 왼쪽에 있는 그 피자 판처럼 생긴 것이 선교도 하는 교회예요. 이것은 선교적 교회가 아니에요. 그거 띄워주세요. 그 선교적 교회는 오른쪽 교회처럼 가야 돼요. 자, 예배는 드리고 예배만 드려서 사분의 일 쪽만 다 이렇게 하는 분들은 교육을 안 받고 교제를 안 하고 선교를 안 하는 이것을 어, 하나만 하는, 선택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는 함께 자라나는 신앙 공동체가 되어서 교육받고 또 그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이루고 궁극적으로 우리가 과녁의, 여러분, 과녁의 핵심적인 부분은 가운데잖아요. 활을 겨냥할 때에 어디를 겨냥해요? 과녁 중앙을 겨냥하지 않습니까? 교회의 본질인 우리의 사명의 핵심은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자라가야 해요. 장성한 믿음의 분량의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성숙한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품어주면서 섬기면서 섬김의 마지막인 복음이 증거되도록 일하는 것이 전도요 선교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제가 한국교회의 초기 역사를 잠깐 소개해드린 것은요, 한국교회는 그래서 복을 받았습니다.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물질의 풍성함 이런 것도 복의 내용 가운데 하나 있고, 뭐 건강함 이런 것도 복의 내용 가운데 하나, 하나가 있지만은 한국 교회는 어느 세계 교회가 맛보지 못하는 이 선교적 공동체로서 세상을 섬길 수 있는 복을 받았습니다. 유럽 교회를 보세요. 종교개혁 오백오 주년, 저기 우리 어, 유손승 교사님 사역하는 유럽 교회는요, 어, 사백 년 전에 우리 복음, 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줬어요. 지금 종교개혁 오백오 주년, 오백오 주년 맞지요? 오백오 년 동안 교회의 본질성을 타락한 그 면죄부 팔고 했던 그런 공동, 동방 정교에서 헤어, 어, 이렇게 헤어져서 나온 캐톨릭, 서방 캐톨릭이, 캐톨릭이 또 타락하니까 거기서 프로테스탄트 저항해서 떨어져 나와서 개혁을 이룬 것이 오백오 년 전이란 말이죠. 오백오 년 동안 어쨌든 지금 유럽 교회는 든든히 쇠퇴했지만 서 있습니다. 사백 년 전에, 백 년 전에 우리에게 복음을 미국 교회와 함께 전해주었습니다. 복음을 받았던 우리는 첫 복음의 시작이 외국 선교사들 언더우드 아펜젤러 천팔백팔십오 년, 그 전에 알렌, 더 앞으로 가면 토마스 선교사님, 토마스 선교사님보다 더 앞으로 가면 천팔백이십팔 년에 귀츨라프 선교사님까지 가도 백십일 년밖에 안 돼요.
우리는 뜨겁게 성장했다가 어쩌면 지금 위기 가운데 와 있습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는 우리의 본질을 가늠할 수 있는 어떤 시금석이 됐어요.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본질을, 교회의 그 핵심적인 가치를 굳게 붙들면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금 쓰임을 받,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위기 시대 가운데 흔들어져서 다 본질을 잃어버리고 무너져버리면 우리는 백이십 년도, 유럽은 오백 년 이상을 그들의 본질을 유지했지만 우리 한국교회는 어쩌면 이 위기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이제 촛대를 옮기시는 그러한 슬픔을 맛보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모든 코로나로 이천이 년도에 사스 있었죠. 이천구 년도에 신종플루, 이천십오 년 메르스, 이천십구 년 코비드 나인틴, 앞으로 또 이런 그 세계적인 팬데믹들이 여러분 안 오리라고 보장하겠습니까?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서 일어나겠고 사랑이 식어지겠다, 적그리스도들이 일어나겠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말씀했던 그 예언이 성취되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뭘, 무엇을 받는다고요? 구원을 얻겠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사명을 우리에게, 교회에게 던져주셨습니다. 던져주고 계십니다. 천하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야 하리니. 하리니는 여러분 이렇게 권유형이 아니에요. 증거되어야 한다. 증거되어야 하리니. 그 문장에서 하나님의 절박한 심정이, 하나님의 심장이 거기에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모든 민족에게 구원이 증거되어야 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나님의 사랑의 유예예요. 그 시간까지 우리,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회의 문을 여전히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그 심장을 가지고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아버지 하나님은 그런 심장으로 지금 터질 듯한 심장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머물러 있고 잠들어 있어서는 안 되겠지요. 여러분, 지금 이 시기는 우리 모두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시기입니다. 위기의 시기에는요, 위기, 위기라고 하는 것은 흔들리고 무너져 버리기 직전의 그런 그 상황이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뭘 해야 돼요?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 바짝 엎드려야 돼요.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말씀을 더 경청하고 더 기도하고 더 교회의 본질을 굳게 붙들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의 본질로 돌아가는 그런 노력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필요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 교회가 막 물질 하나님 주신 것을 가지고 풍성하게 뭐 교회당 짓는 것을 또 선교라고도 자랑하기도 하고 막 중복 투자, 경쟁, 낭비적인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그럴 수도 없어요. 그럴 능력도 없어요. 상당교회를 포함한 우리 구천삼백사십오 우리 교단 교회들은요, 이제 선교를 할 때 있어서 제각기 하던 것도 멈춰야 돼요. 이제는 더 정책적으로, 더 전략적으로, 더 핵심적으로 복음이 필요한 곳을 정말 복음이 필요한 복음의 사역자를 위해 사역자를 세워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이제 더욱 감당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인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마지막 때의 교회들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의 자리를 저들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복음의 사람들, 선교적인 공동체로 우리 모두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주 앞에서 마지막 때에 아름다운 상급을 풍성히 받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상당교회 오늘 이렇게 귀한, 참으로 시기적으로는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교하는 일이 교회의 핵심 가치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를 파송하고 그 지역 선교를 위해서 함께 참여하는 이 귀한 결단을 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귀한 교회의 귀한 마음들을 받으시고 주의 귀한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풍성히 맺는 일에 사용해 주시옵소서. 교회와 우리 안광호 목사님, 모든 당회원들, 재직들, 온 교우들이, 온 자녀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예배 공동체에서 더 아름답게 선교 공동체로 발전해 나가는 청주 상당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